이번 영상은 오사카, 교토 여행 영상입니다. 참고로 여기는 오사카 간사이 공항 앞입니다. 이 층으로 이동해서 제이알 하루카 승차권을 구입했습니다. 기차 탔습니다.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교토역에 도착했습니다. 이 근처에는 이온몰도 있어가지고 저는 이온몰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길을 잘 몰라가지고 헤맸는데 알고 보니까 이 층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쭉 가면은 내려가는 길이 있더라고요. 그쪽으로 내려와서 횡단보도를 건너니까 이온몰이 나왔습니다. 이온몰에 가서 식사도 하고요. 저는 돈가스 먹었습니다. 그리고 피규어도 팔더라고요. 베지터 사천삼백 엔 사고 싶었는데 사지 않았습니다. 이제 숙소로 가야 되는데 비가 존나 많이 오네요. 천둥벼락 치고 난리 나가지고 원래는 저거 절인가 뭔가를 보고 가려 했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호텔부터 체크인하고서 일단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호텔에 체크인했습니다. 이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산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온몸이 다 비에 다 젖었습니다. 저가로 예매해서 그런지 view는 역시나 벽view였습니다. 자, 호텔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비가 많이 안 오고 그친 것 같아가지고 지금 니시키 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귀엽게 생긴 까마귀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녀석이 신기한 게 도망가질 않더라고요. 사진 찍는데도. 그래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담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가 니시키 시장 쪽인데요. 여기서 온갖 기념품들을 다 판매합니다. 여기는 한 번 더 가고 싶을 정도로 어, 사고 싶은 게 많더라고요. 어, 소품 같은 게 많아가지고 부채도 팔고요, 액세서리도 팔고요, 옷도 팔고요, 별걸 다 팝니다. 괜찮았습니다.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이 가방 이거 한 오만 원 정도에 샀고요. 이거 한 만 원 정도에 샀고요. 이것도 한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정도에 샀고요. 이것도 한 만 이천 원 정도에 샀어요. 그리고 이게 비싼데, 아 참, 이제 아, 이 우산, 우산도 샀어요. 이 우산. 우산도 한 이만 원 정도 샀고, 이게 한 육만 원 정도 했습니다. 이게 이게 뭐 유카탄가 뭔가 그런데 여름 거예요. 아직 입어보진 않았는데 아마 맞을 겁니다. 신기하네. 저녁을 먹고 마네키네코였나? 무슨 노래방에 갔습니다. 원래는 무슨 어플을 깔아서 해야 되는데 저는 외국인이라서 여권을 제시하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너무 늦게 일어나서 호텔 바로 앞에 있는 장어덮밥을 사왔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저번에 이바라키에서 먹은 거랑 다르게 좀 싱겁네요. 그래도 먹을 만은 합니다.
네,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야사카 신사 쪽으로 가고 있어요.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에비온 강이다. 야사키 신사에 왔습니다.
좋네요. 예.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점개복권, 연애복권. 뭔지는 자세히 모르겠지만은 점괘 보는 거 뭐 그런 걸 샀습니다. 이걸로 점을 볼 수 있나 봐요. 한번 보겠습니다. 뭐라고 써있는 거야? 기온야 야사키 진자 노 카미노. 파파고 돌리겠습니다. 네, 야사카 신사 다 보고 헤이안 신궁인가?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강이 있네요. 아, 보기 좋네요. 무슨 박물관인가? 이쿠라 데스까? 헤이안 신궁에 왔습니다. 뭔가 교토가 재미는 있어요. 볼 게 많고 한데 좀 많이 걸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같이 체력이 안 좋은 사람한테는 좀 힘든 도시인 것 같습니다. 관광하기가. 재미는 있습니다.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明日も京都ですか？
아, 아시타와 어, 오사카に行きます。
大阪ですか？
오사카 우메다駅で。
梅田行きますか？
はいはい。
梅田いいですよね。
梅田いいです。
京都は何回ぐらい来たことありますか？
あ、一回です。一回。
にかい。
い、い、一回。
あ、初めてですか、じゃあ。
あ、初めてです。京都。めちゃ綺麗ですね。綺麗な場所。
もっと綺麗なとこ行きます。
お、行きますか？
はい。
はい。
京都はすごく綺麗なところがたくさんあります。
あ、そうですか。
銀閣寺の方も綺麗です。
긴카쿠지. 긴카쿠지.
これはもみじですね。
모미지. 단풍, 단풍.
秋になると赤くなる。
아, 단풍나무. 아, 아, 한국어 단, 단, 단풍, 단풍.
あ、そうなんですか。
메, 메이플?
えー、はい。
응.
これがもみじですね。
아, 모미, 모미지.
日本の歌舞伎の話で、あの、三文五三の霧という物語の中で、あの、天下の大泥棒の石川五右衛門という方が、この上に登って、絶景かな、絶景かなと言っているその場所ですね。
아, 아, 뭐지, 아. 여기는 기요미즈데라인데요. 언덕을 한참 올라와야 이 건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존나 더워가지고 미용실에서 대가리를 잘랐습니다. 시원하고 좋은데 가격이 오만 원이네요. 좀 비싸요. 제가 일본 여행 와서 느낀 건데 편의점이 맛있어요. 방금 좀 전에 무슨 야키토리인가 뭔가를 먹었는데 아, 존나 맛있습니다. 와, 이거 과자도 그래요. 이거 과자 존나 맛있어요. 제가 물론 뭐 군것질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긴 하지만은 웬만한 음식점보다 편의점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야키토리 편의점에서 하나 더 사왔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야키토리? 야키토리 맞나요? 네, 오사카에 왔습니다. 일단 호텔에 짐 맡기고 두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체크인 시간이 일단은 일단은 텐진바시스친가 뭔가 거기 상점 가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영어도 잘 못하고 일본어도 서툴러가지고 야매 일본어를 지금 겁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어? すみません今日チェックインですが荷物預けるいいですか 뭐 이런 식으로 아, 야매 일본어 쓰면서 말도 안 통하고 너무 힘드네요. 존나 맛있네. 와, <clears throat> 아까 그 집 존나 맛있네요. 일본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제가 좀 맛집을 잘 못 고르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 방금 먹은 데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네, 편의점에서 현금 좀 뽑고 이제 근처에 오사카 천만궁? 텐만구라고 있는데 거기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체크인 시간까지 한 시간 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어디서 시간을 때우긴 때워야 되는데 저게 오사카 천만궁이야? 신사 같은데 무슨 옛날 건물이 있습니다. 네, 새벽 영 시 삼십 분인데 좀 답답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막상 나왔는데 할 것도 없고 서서 셀프 카페를 갔어요. 무인 카페. 근데 뭐 자판기 하나 갖다 놓고 카페라고 하는데 호텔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좀 힘들어가지고 사실 관광을 그렇게 많이 안 했습니다.
네, 다음 날은 우메다 공중정원으로 향했습니다. 이날은 일요일이라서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 근처에 어, 쇼핑할 게 정말 많습니다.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메다역 오셔서 쇼핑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살 게 많이 없어서 이렇게 많이 사진 않았는데 봐도 봐도 끝이 없더라고요. 온갖 백화점이 다 모여 있어가지고 정말 좋았습니다. 우메다 공중정원입니다. 저는 미리 어플로 예약을 하고 가가지고 입장권을 한 만 팔천오백 원인가 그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큐알코드를 보여주고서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지하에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약간 옛날 일본 느낌으로 이게 거리를 꾸며놨습니다. 여기가 모두 실내 공간입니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점심 식사를 해결했습니다. 오후에는 호텔에서 좀 쉬다가 호텔 근처에 있는 조폐박물관에 갔습니다. 참고로 제가 갔을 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구경하기 좋았습니다.
コインが投入されたよ。計測スタート。このコインはじゅうえんだよ。また遊んでね。
다음 날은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갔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어트랙션을 탈 생각이 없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익룡이었나? 그거랑 해리포터였나? 그 두 가지를만 타고서 한 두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이후에는 뭐 딱히 찍을 게 없어가지고 그냥 편히 쉬다가 귀국했습니다.